주산전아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 게 우리의 인생이냐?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하이브에 대한 부분 42만 1,500원에서 주가에 있어서 10만 700원에 7,000원에 대한 부분, 그러면서 다시 터닝할 수 있는 모습에서, 자, 보면 하이브 추가에 있어서 굉장히 어떤 많이 떨어지고 정말 과도하게 떨어진 거죠. 예, 그래서 자, 보면 빨리 우리 병역 특례죠. 그래서 자, 하이브에 대한 부분에서 BTS 선배님의 병역 특례 논의가 길어지면서 투자 심리가 악화, 이런 부분. 야, 정말 정부에서는 빨리빨리 이렇게 결단을 좀 내려야지. 아무튼 그런 부분 때문에 또 속상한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래서 자, 하이브에 대한 부분, 그래서 주가 떨어진 이유는 BTS 선배님의 병역 문제로 불확실성이 커진 이런 점. 그래서 BTS 멤버 중 출생이 가장 빠른 진 병역이 연말까지 연기된 상태로 내년이 되면 입영 통보되는, 정말 어떤 영장의 이 슬픔을 어떻게 받지 마세요, 제발 좀. 저도 군대 갔다 왔지만 받지 마세요. 그래서 리얼미터가 국회 국방위원회에 대한 여러 점에서 18세 이상 1018명 대상으로 BTS의 국위선양의 기여에 대한 여러 어떤 편입 병역 개정 안의 심사 관련해서 찬성이 60.9, 반대가 34.3. 예, 그래서 뭐 여론이 좋은데 보면 그렇게 해서 뭐 우리 그 하이브에 대한 부분 뭐 실적 잘 내잖아 보면. 그래서 시가총액이 4조 5천억에 대한 미래에셋, 삼성과 KB. 그래서 방시혁형이 57.98, 그리고 국민연금이 6.62. 그래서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3.44가 됩니다. 그래서 자, 2005년 2월 1일 설립됐고요. 2020년 10월 15일 유가증권에 상장된, 그래서 레이블 영역과 솔루션 영역, 플랫폼 영역으로 나눠서 음악 콘텐츠를 제작 서비스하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 동사는 매출을 앨범과 공연, 광고와 출연료, 매니지먼트, MD, licensing 뭐 이렇게 됩니다 보면. 그래서 영업이익이 987억 원, 1,455억 원, 1,902억 원 되는, 2,447억 원 되는 이런 어떤 부분 굉장하죠. 그래서 뭐 한 주당 보면 67,998, 이거 굉장히 싸네 보면.
이런 거는 예, 좀 과도하게 좀 그 싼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좀 가져도 될까요? 예, 그래서 이런 부분 용산구 이렇게 해서 자, 소스 뮤직에 대한 뭐 다양한 이거 우리 계열사 굉장히 많은데 보면 그래서 계열사 이런 부분에서 뭐 계열사 또 뭐 이렇게 IPO 하면 또 주주가치 제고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또 충분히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자, 형들아, 라이트 형제형이 얘기했던 자, 요 부분, 자, 세상의 모든 위대한 업적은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하던 것이었다. 정말 어떤 정말 멘탈갑의 라이트 형제형, 정말 어떤 대단한 얘기를 얘기했죠. 그래서 모든 위대한 업적 모두가 불가능한. 그러니까 뭐 시장에 대한 부분, 요즘 막 주가가 막 너무 떨어지죠. 그럴 때 아, 불가능해. 이제는 강세장이 아냐 뭐 이렇게 얘기할 때 강세장이 막 오지 보면. 자신감은 가져 보면. 나도 자신감 가지려고 노력하잖아. 그래서 라이트 형제 형은 대단한 형이죠. 그래서 이 형 모두가 불가능. 형제는 용감했다 보면. 예, 그래서 1903년 모든 비행사들의 조상인 세계 최초의 동력 비행기를 제작하는 데 성공시킨 월버 라이트와 오빌 라이트 형제를 일컫는, 그래서 항공계의 개척자이기도 하다. 야, 항공계의 개척자. 야, 대단한 형이다 보면. 그래서 라이트 형제가 없어서 1906년 파리에서 출발할 때 동력 장치가 필요 없는 비행기를 최초로 날린 브라질의 프랑스계 발명가 산투스 드몽 같은 인물이 있었기 때문에 비행기가 어떻게든 개발되었던 것이다. 하지만 라이트 형제가 비행기의 역사에 남긴 발자취는 매우 거대하며 만일 이들이 없었다면 비행기는 지금과는 상당히 다를지 모른다. 이런 부분. 야, 그래서 항공업의 어떤 레전드를 썼네. 예, 그래서 뭐 목사님 아버지가 목사님이었네 보면. 그런 부분. 그리고 서민 출신으로 나오나 그들의 조상이 대단한 명문 자본가 가문 출신이다. 이런 부분. 그래서 형 월버 라이트는 인디애나주 밀빈에서 태어났으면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오하이주 데이턴으로 가족이 이주했고, 그래서 데이턴에서 올빌 라이트가 태어나 두 형제 모두 데이턴에서 죽었으므로 두 형제 모두 데이턴을 상징하는 인물이 됐다. 야, 데이턴을 대단하네 보면.
동력 비행기 개발 위해서 노력해도, 야, 참 대단하네 보면. 1호기의 비행 실험 장면, 야, 참 라이트 형제형이 정말 어떤 인류사에 대단한, 우리도 뭔가 인류사에 꼭 발자취를 남긴 것도 좋지만 뭔가 어떤 이름을 남기는 건 좀 대단한데요. 그런 부분에서. 자, 아무튼 이런 모두가 불가능. 또 바닥선도 모두가 강세장이 안 올 거라는 불가능. 그런 어떤 심리가 작용할 때 오히려 또 바닥선에서 굉장히 뭐 용수철처럼 막 튀어오르지 보면. 자, 그런 어떤 부분이 또 된다. 그래서 자, 버비정이 얘기한 요 어떤 점. 자, 이익 추정치와 성장률 예상치를 떠들어대는 회사는 믿지 마십시오. 사업의 환경은 평온하기 어렵고 이익은 순조롭게 증가하기 어려운 일이다. 그렇죠. 이게 보면 기업의 어떤 그런 부분의 어떤 왔다리 갔다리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뭐 그런 게 좀 많이 있죠. 그래서 자, 주봉에 대한 부분도 10만 7천원에 대한 볼린저 하단에서 스매스에, 자, 일봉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어떤 좀 많이 주가에 있어서 과도하게 주가가 좀 눌려주는 요런 어떤 부분이 있지만 요 부분에서 다시 한번 거래량이 많이 터져주면서 슈팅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또 앞으로 치고 나가는 이런 어떤 모습이 또 많이 보여줄 수 있다. 그래서 자, 월봉에 대한 부분과 주봉에 대한 부분과 요런 어떤 부분, 일봉에 대한 부분에서 대바닥선에서 다시 한번 강하게 올려주는 이런 어떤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죠. 자, 아래 카페에서 전파 확인하시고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했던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